동시 분양하고 있는 이십오 평형, 네, 이십오 평형 오구 에이 타입 유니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풍으로 굉장히 잘 뽑았고요. 이십오 평인데 제일풍경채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은 네, 욕실인데요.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자녀방, 자녀방도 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계약은 십 년 민간 임대다 보니까 풀옵션으로 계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기준층 기준 임대 전세가가 이억 구천구백, 이억 구천구백으로, 어, 잘 나왔어요. 어차피 분양이 아니고 십 년 동안 편안하게 내 집처럼 살다가 십 년 후에 분양 전환은 하는데, 특징이 이제, 에, 저희는 십 년 후에, 아, 십 년 후에 확정가로 가져갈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전세로 편하게 세금 안 내고 하시다가 십 년 뒤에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부엌도 깔끔하게 디귿자 부엌으로 잘 나왔고요. 어, 신혼부부, 그다음에 혼자 사시는 분들 굉장히 좋은, 네, 타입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안방인데요. 안방도 이제 베란다를 그대로 살렸고, 여기다 이제 빨래 건조대도 이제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비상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드레스룸도, 어, 이십오 평 답지 않게 깔끔하게 잘 정돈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욕실도 이렇게 비데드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풀옵션도 같이 포함해서 풀옵션 금액까지 나중에 전부 다, 아, 받을 수 있는 금액이다 보니까 이억 구천구백에 풀옵션 금액은 약 한 삼억 한 삼천, 사천에 전세가로 십 년 동안 편안하게 내 집처럼 살다가 십 년 뒤에 마음에 들면 확정가로 분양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십 년 장기 민간임대 보시는 분들한테는 희소식입니다. 지금 물건이 오구 에이 타입이 지금 많이 빠져나갔고요. 어, 오히려 저는 유러피안 타워형 구조 및 네, 오구 비 타입을 많이 추천해 드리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자, 빨리 서둘러 주시면 좋은 층 저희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